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대표 폭탄선언, 취득, 증여, 금투세 폐지. 이재명 대표가 취득세, 증여세, 금투세 등에 대하여 전향적인 세금 폐지나 감면을 확대하는 충격 발표를 하였습니다. 종부세는 공제 한도를 상향, 상속세는 일괄 공제를 5억에서 8억으로, 금투세는 유예 및 감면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또한 취득세, 증여세, 양도세, 법인세, 소득세 등 주요 세금도 대폭 감면한 쪽으로 무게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야당 내의 반발이 심하고 부족한 세수 확보가 관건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에스타임과 입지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이재명 대표 폭탄선언, 취득, 증여, 금투세 폐지. 일단 대통령과 여당 그리고 야당 대표까지도 이렇게 각종 세금을 폐지 또는 감면, 유예, 완화 이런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지죠. 자, 이재명 대표하고 이제 윤 대통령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재명 대표 세금 완화, 일단 핵심부터 보자고요. 불합리한 건 고치자. 자, 85%의 지지율을 얻고 이제 이재명 금투세, 종부세 이어 상속세도 완화 시동 딱 나오잖아요. 벌써 종부세 완화, 징벌적 과세를 인정했어요. 이중과세다. 사실 야당이 이 법을 만들어 놓고도 쉽지 않았는데 인정을 하고, 솔직히 프랑스하고 우리나라밖에 없는 이 세금이, 종부세가 아무리 부자감세라고 하지만 정상적은 아니죠. 이런 거 없애야죠. 당연히. 1가구 1주택 종부세, 특히 1가구 1주택 종부세는 공제 한도를 대폭 상향해서 완화하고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세금이 1가구 1주택. 그런데 이제 다주택은 달라요. 대지, 임야, 건물, 다주택자들은 어느 정도 완화는 되겠지만 그래도 부과를 피할 수가 없죠. 폐지가 아닌 완화 쪽입니다. 자, 상속세. 여당은 참고로 폐지 쪽이에요. 종부세. 상속세. 상속세 면제 한도 일괄공제 5억에서 8억. 엄청납니다. 8억까지. 자, 원래는 일괄공제가 5억이었는데 8억까지. 파격적이에요. 자, 1인당 자녀 공제 원래 정부에서 5천에서 5억으로 했는데 대신에 이 부분은 그냥 현행 유지 또는 감세 이 정도로 끝내겠다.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를 정부는 5억을 유지하는데 이재명 오히려 더 10억까지 늦췄네요. 무슨 얘기냐. 자, 이것저것 공제를 따져봤더니 사실상 15억 이내의 상속세는 거의 세금을 안 내는 쪽으로 이해 가셨죠? 왜? 이것저것 지금 파격적으로 지금 된 거니까. 다만 부자들은 내야겠죠. 1인당 자녀 공제가 줄어들지 않았기 때문에. 금투세.
지금 금투세가 뜨겁습니다. 우리 주식, 펀드 이런 거. 정부는 아예 그냥 폐지 쪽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는 아직 확실한 대답을 안 했지만 분명한 것은 완화하는 건 맞아요. 유예 당연히 시행하지 않고 몇 년 후로 뒤로 미추거나 아니면 진행. 왜? 민주당에서는 지금 뭔 금투세 유예냐, 그냥 이거 추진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만의 특수성을 감안하면 폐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모든 소득에는 세금이 따라가야 돼요. 대신에 좀 당분간 상당 기간 유예, 세금 안 받는 거 이렇게 갈 가능성이 좀 클 것 같고, 주식의 불공정성, 주가 조작, 손실 이런 부분들의 어떤 문제점도 있죠. 감세 5년간 대신에 이게 완전히 폐지가 안 될 경우 5년간 5천만 원을 1억으로 한도를 올려서 자, 감세하는 방향이 이렇게 보이는데, 자, 생각보다 이재명 대표는 좀 더 적극적이에요. 다만 민주당은 좀 더 강력하게 나가고 있어요. 아직 대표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조율을 하겠죠. 여기 보시면 상속세, 금투세 여야 개편안 보시면 딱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자, 먼저 상속세. 정부는 최고세율을 40%, 근데 민주당은 현행 유지. 그 다음에 최고세율 적용가표 이거 10억 원 초과, 여기는 그냥 현행 유지. 최저세율 2억 원 이하 현행 유지. 자, 그리고 일괄공제, 정부는 현행 유지인데 공제를 8억으로 이렇게 늘렸습니다. 자녀 공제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으로 했는데 그냥 5천만 원으로 하자, 이것은 그대로 자녀 1인당. 왜? 일괄공제가 세니까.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도 자, 정부는 현행 유지인데 이런 것들은 많이 해준다. 자, 민주당은 10억까지. 전반적으로 뭐 거의 큰 틀에서 본다면 사실상 폐지 수준에 가까운 세금 감면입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자, 2025년 1월 1일 이제 곧 얼마 안 남았죠. 주식펀드, 채권, 파생상품, 국내 상장주식, 국내 주식형 펀드 등 5천만 원, 채권 파생상품 250만 원 이렇게 쭉 써 있습니다. 세율은 과세 표준 3억 원 이하는 22%, 3억 원 초과는 27.5%. 자, 여기에서 쟁점 보자고요. 금융투자소득세. 더불어민주당은 예정대로 내년부터 과세한다. 지금 민주당은 예전 금투세 폐지할 생각 없습니다. 그대로 형평성에 의해서. 다만 이재명 대표는 이제 조율을 하겠죠. 자, 너무 빠르다. 유예시켜야 한다. 유예 또는 일부 감면을 해야 한다. 이렇게 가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무조건 폐지입니다. 무조건 폐지.
그게 정리하면 이렇게 되면 돼요. 이재명 대표가 대표된 지 얼마 안 돼서 당하고 대표하고 생각 차이가 지금 나고 있어요. 조율을 하겠죠. 거기 내부에서도. 그렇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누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민주당은 너무 좀 강력하게 세금 쪽으로 몰아붙이는 것 같아요. 다만 이 금투세는 뭐 민주당이 잘못했다고 할 수 없어요. 왜? 세금 공평성, 물론 예외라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세금의 공평성이에요. 어떤 건 세금 내고 어떤 건 안 내고 이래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맞고, 다만 말도 안 되는 종부세나 이런 것들을 고집한다는 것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공산주의 법과 같은 그런 법을 왜 고집하는지 장단점이 있네요, 서로가. 자, 정부와 이재명 대표 세금 이제 전반적으로 보자고요. 먼저 종부세에 대한 주요 내용은 이중과세고 불법 요소가 있고 한국 프랑스만 존재하는 말도 안 되는 세금. 자, 윤석열 종부세 폐지입니다. 근데 지금 상속세를 건드렸기 때문에 종부세는 일단 보류시켰어요. 이제 폐지 쪽으로 갈 겁니다. 일단 보류했지만 당론은 폐지다. 이재명 종부세 폐지라는 것을 안 하고 축소. 지방지정 감안 1주택자는 사실상 폐지에 가까운 축소. 다주택자들은 감면은 되지만 세금을 낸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눠집니다. 종부세는 제 개인적 생각은 폐지하는 게 맞아요. 상속세 주요 내용. 상속세 OECD 1위 세계적 폐지 수순. 지금 세계적으로 상속세 없애는 추세예요. 자녀공제 1인당 5천만 원에서 5억 상향, 최고 40%. 윤 대통령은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재명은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현상 유지인데 일괄 공제 한도를 좀 더 세게 했습니다. 그리고 감세 원하지만 당론을 아직은 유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속세 뭐 전체 공제한도가 세기 때문에 1인당 공제한도는 적지만 전체 공제한도가 세기 때문에 저는 둘 다 상속세는 대폭 완화된 것으로 보여져요. 증여세, 상속세는 완화하는 게 맞아요. 근데 증여세는 아직 액션이 없습니다. 두 곳 다. 자, 주요 내용, 증여세 OECD 최고 수준이에요. 상속세하고 더불어서 세계적으로 감세 역시 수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최고 감세, 자, 50% 상한선은 40%로 만들었고 10%를 1억까지였는데 2억까지로 확대시켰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일괄 공제 한도를 역시 상향, 감세는 원하지만 역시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어 당론이 어떻게 조절될지 지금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대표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하지만 지금 민주당의 주장보다는 이재명 대표의 주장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세금 폐지 또는 유예 또는 완화, 감면 이쪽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예전보다는 대폭 세금 문제가 줄어들 겁니다.
금투세 주요 내용. 금투세 시행하면 단기 매매가 판을 치고 외국인들이 투기한다. 윤석열. 그래서 금투세 폐지, 투기 조장, 자본시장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근데 이재명 금투세 유예할 가능성이 더 커요. 또는 완화. 왜? 폐지는 있을 수가 없다. 모든 수익에는 세금을 내야 한다. 다만 지금 하게 되면 우리나라 증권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 기간 유예한다. 과세 연간 5천, 1억으로 상향하는 안도 이재명 대표가 제시했어요. 근데 민주당은 아직 협의를 안 받지만 금투세를 걷겠다는 주장입니다. 내년부터 당장 걷겠다. 법인세. 자, 주요 내용. 투자세 공제, 배당 비과세, 주주환원 혜택. 윤석열 법인세 완화로 기업을 개선시키겠다. 기업 경쟁력 강화. 근데 올해같이 법인세를 그런 식으로 완화했다가는 나라가 망합니다. 이번에는 특별 케이스로 많이 완화시켰어요. 근데 이제는 다른 나라와 준해서 법인세를 완화시켜야죠. 그런 식으로 대통령 독단으로 완화시키면 안 됩니다. 법인세 완화로 윤석열 대통령 기업 개선, 기업 경쟁력을 강화시킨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다른 나라와 비슷하게. 자, 이재명 글로벌 감세 추세, 감세 원하지만 역시 당론은 좀 더 부정적이고 좀 더 협의가 필요하고요. 자, 각 대기업의 대표를 만나면서 이재명 대표가 역시 완화시키겠다라고 지금 안을 띄우고 있죠. 세금 완화 입장이 다르다. 자, 이제 어떻게 다르냐. 상속세 완화 불댕긴 민주당, 금투세, 종부세는 어떻게 될까? 정부 여권, 이재명 대표, 민주당 야권. 왜 이렇게 구분했냐면 대표 된 지가 얼마 아직 안 돼서 각 입장 차이가 좀 납니다. 근데 제 생각은 결국은 대표의 뜻대로 아마 갈 가능성이 클 거예요. 일부는 절충이 될 수 있고, 정부 여권, 정부는 금투세, 종부세 무조건 폐지입니다. 기타는 완화. 여권, 정부 폐지 완화 그대로, 이게 정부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가요. 자, 대표 회담, 이제 대표자들끼리 회담을 할 겁니다. 여권이 이제 확장하면 야권은 이제 조율하고 해서 결론이 나오겠죠. 이재명 대표 상속세, 증여세, 금투세 공제를 엄청나게 확대시키는 쪽으로, 취득세, 양도세, 자, 물가 상승을 감안해서 이게 대폭 완화시키겠다. 법인세, 상속세도 역시 이미 선언했잖아요. 자, 물가 상승 그 감안해가지고 역시 완화. 근데 민주당 야권 아직 조율은 안 됐지만 상속세, 증여세, 금투세 당론이 지금 완전히 양분된 상황이에요. 자, 엄밀하게 말하면 부분별로 다 금투세 같은 경우는 그냥 현행 유지, 즉 내년부터 당장 시행. 증여세는 여당도 별로 특별하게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아직 제한이 별로 없고, 상속세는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취득세, 양도세. 자, 당론이 또 양분되는데 대부분 좀 부정적이에요. 취득세, 양도세 감면 쪽은 좀 어느 정도 하지만 폐지 자체는 있을 수가 없고, 중과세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부정적. 법인세, 상속세 역시 당론 양분. 이렇게 지금 민주당은 전체적으로 약간 세금에 대해서 회의적인 면이 좀 더 많네요. 자, 이제 소득세 감면 추진. 소득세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세금 내는 게 뭡니까? 대부분 소득세 아니나요? 자, 고물가 여파, 소득세 물가 연동제 도입 논의 본격화되나, 이게 중요하죠. 물론 모든 나라가 물가 연동제를 도입하는 것은 아니지만 물가에 따라서 세금을 내야지. 아, 물가 무시해버리고 나는 물가가 올라가가지고 별로 남는 것도 없는데 세금만 세게 걷어가는, 지금 현재는 그래요. 물가 무시하고 세금만 세게 걷어가요. 과거에는 그랬는지 몰라도 이제 선진국 반열에 들어섰으니까 다른 나라하고 비슷하게 맞춰야죠. 소득세 현황, OECD 추월한 소득세 최고세율. 최고세율이 49.5%로 정말 OECD 압도적 1위예요. 소득세 구간별 세율도 지금 6%에서 45%로 다른 나라보다 높고요. 누진 공제, 자, 이걸 적용하고 있는데 누진 공제가 생각보다 탐탁치 않죠. 한마디로 소득세는 다른 나라보다 많이 내는 편입니다. 자, 특히 이 구간이 문제예요. 보통 막 20% 하다가 갑자기 8,800만 원에서 1억 5천, 여기는 35%로 확 가격이 튀어버렸어요. 소득세 면제를 좀 많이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간은 갑자기 세졌으니까. 이따 표를 볼게요. 물가 연동제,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실질 소득은 감소한 거예요. 그런데 세금은 다 내고 있어요. 이 소득세가 제일 심각하죠. 소득세 과표 구간이라고 있잖아요. 또 공제가 있죠. 이게 물가와 연동하는 물가 연동제를 아마 이제 적용할 것 같아요. OECD 38개국 중에 자, 대부분 22개국이 이걸 운영하고 있고, 입법 지금 한 사람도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입법 발의까지 한 상황입니다. 아직 뭐 통과는 안 됐고, 소득세 감면, 소득 하위층을 너무나 감면해 주는 거 아니냐. 물론 소득이 적은 분들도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럼 감면해 줘야죠. 그런데 이걸 정확하게 점검해서 감면해라. 뒷구녕에서 세금 포탈하면서 소득 너무, 왜냐하면 하위층이 너무나 감면율이 높아요, 우리나라가. 이건 잘못된 거라고 보여져요. 자, 수도권 지방의 격차. 자, 그래서 이런 아직 법안이 통과된 게 아니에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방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파격적으로 혜택을 줘라, 소득세 감면에. 왜? 다 서울만 올라가면 지방은 공멸 아니냐. 또 하나 더, 저출산 감면.
자, 이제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세금을 세게 때려라. 신혼 출산 부부 중심으로 감면해라. 그래야 결혼하려고 하죠. 결혼 하나 안 하나 토찐개찐이면 누가 결혼하려고 하겠어요. 특히 결혼이 문제가 아니라 애를 낳을 경우는 더 혜택을 더 줘라. 세금 문제 혜택에서 결혼을 안 하고 애도 안 낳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세게 때리고, 반대일 경우는 혜택을 더 줘라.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왜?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요. 그렇다고 다 감면해 줄 수는 없잖아요. 이제 부동산 세금 부담 비율, 부동산 세금 부담 한국이 글로벌 1위랍니다. 역시 우리나라 세금 공화국이네요. 물론 많이 그동안에는 받았는데 이제부터라도 세금 문제가 대통령, 여당, 야당, 야당 대표 이렇게 공론화된다는 건 긍정적 현상이에요. 실질적으로 상속세율이 이렇게 셌기 때문에 당장 급하잖아요. 그래서 여야가 지금 다 공감하는, 다만 내용적인 면에서 좀 달라요. OECD 추월한 소득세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자, 과세 표준 6, 15, 24, 35, 30, 갑자기 35로 확 뛰네요. 여기 38 이렇게 8,800만 원에서 갑자기, 물론 공제가 좀 세긴 한데, 그래서 이 부분이 얼마나 합리적이냐, 세율이, 이걸 따져봐야 돼요. 그리고 이 세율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누진공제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하냐면 물가 연동제가 들어가야 한다고요. 물가 연동제가 안 들어가면 여러분들 세금 미친 듯이 내는 겁니다. 그것도 정치인들한테 또는 국회의원들한테. 자, 이제 이재명 대표 부동산 대책. 참고적으로 이재명 대표는요, 임대사업자 특혜 폐지, 대통령 공약에서 5년 내 250만 가구 공공분양 공급하겠다. 무주택자 건설원가 수준 30년 동안 거주하게끔 하겠다. 건설원가 수준 30만 호 청년 원가로 제시하고 20만 호 역세권의 첫집 내 집 마련 장만하는 사람들한테 풀겠다. 임대사업, 임대주택 특혜를 아예 없애버리고, 자, 198명이 3.5만 가구를 소유한 게 지금 현실이다. 자, 임대주택 사업자보다는 주로 무주택자 이런 사람들한테 혜택을 더 주겠다. 자, 그리고 임대주택 사업은 집값 폭등의 근본 원인, 장기거주 공공임대 대신에 장기거주 아예 그냥 국민임대, 공공임대, 돈 없는 사람들이 좀 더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좀 더 만들겠다. 전세제도는 유지할 수밖에 없다. 전세 폐지 후 부작용이 크다. 물론 폐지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는 있어요. 하지만 너무 부작용이 크다. 임대차 3법, 공공주택 전월세 안정화 이거 계속 진행하겠다. 책임 강화, 깡통전세, 전세 사기, 역전세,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약하다 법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강화시키겠다. 윤 대통령 세금 폐지 상당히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종부세 폐지 유예, 지금 유예지만 폐지 쪽이에요. 12억 이상 고가 아파트 너무 세금이 세죠. 자, 공시가격 현실화 이거 진행하게 되면 난리 납니다. 올해 왜 종부세가 확 줄어든 줄 아세요? 공시가격 현실화를 낮췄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60에서 70% 수준으로, 만약에 예전처럼 90% 수준으로 간다. 어우, 정말 미친 세금 낼 거예요. 상속세, 증여세, 공제 5억, 증여세 나중에. 자, 그리고 민주당은 좀 더 방향이 다르죠. 불합리한 세금 완화, 금투세, 법인세, 취득세를 대폭 완화하거나 일부는 폐지해버리죠. 금투세 같은 경우는. 자, 예적금 보장 한도 5천만 원을 1억으로 확대했다. 자, 이제 혈세 낭비. 그러면 세금이 확실히 덜 거칩니다. 이제부터. 그동안에 넉넉한 세금 때문에 우리나라가 발전한 것도 있어요. 냉정하게 말하자면 부자들이 좋게 말하면 기여를 한 거고, 부자들이 기여한 거죠. 나쁘게 말하면 부익부 빈익빈이 너무 커지면서 부자들이 그만큼 혜택을 많이 가져갔는데 세금을 그만큼 낸 거죠. 자, 이제 혈세 낭비, 법인 감세 너무 하게 되면 세수 부족이니까 항상 선진국 우리나라 국민소득에 맞춰서 기준을 잡으면 돼요. 그럼 문제 안 생겨요. 실업급여 남발 5년간 5번 이상, 지금 실업급여 얼마 안 된다고 자꾸 그러는데, 이러면 젊은이들의 의욕도 꺾어요. 본인들이 자꾸 이랬다 그만뒀다, 이랬다 그만뒀다. 이게 뭔 짓입니까? 지자체 혈세 낭비, 도로 시설 자꾸 부쉈다 말았다, 부쉈다 말았다. 뭔 짓거리예요 이게. 그동안에 종부세가 일이 다 들어갔는데, 자, 이 혈세가 아까운 줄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죠. 자, 한계기업 살리기, 퇴출기업 혈세 지원도 엄청나요. 공공기관 혈세 낭비, 직원들 빚잔치하고 지금 빚이 얼만데요. 지금 여러분들 공공기관 뭐 한전이나 이런데 과잉 인원, 공무원 수도 좀 대폭 줄여드려야 돼요. 왜? 이제는 디지털 전산화 됐기 때문에. 개인 회생 과도하다. 법원 채무심사 강화. 이것도 지금 뭐 조금만 하면 그냥 개인 회생시키고, 조금만 하면 개인 파산. 부동산 세 가지 마지막으로 전망인데, 집값 하락한다, 보합이다, 집값 상승이다. 머리를 쥐어 뜯을 정도로 어려워요. 물론 지금 집값이 뛰고 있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그것도 서울 중심으로 뛰고 있고, 경기도나 인천은 뛰고는 있는데 욕심에 차지 않고, 지방은 조금이나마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강보합 정도? 자, 부동산 전망, 집값 하락, 경제 침체 위기, 특히 중국, 미국이 문제가 있고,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2009년 그때 2009년에 올랐다가 다시 또 추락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걸 또 재현할 수 있다. 집값 거품, 가계부채, 매수 능력도 부족, 이것도 단점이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집값 하락을 지금 염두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상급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집값 하락은 주로 중하급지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상급지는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자, 집값 보합, 상승, 하락 요인이 혼재돼 있죠 지금. 그래서 양극화죠. 전국 집값 보합으로 가고 수도권은 올라가는데 지방은 떨어져. 대출 강화, 공급 확대, 금리 인하, 분양가 상승, 즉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섞여 있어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수도권은 집값 보합 정도. 자, 집값 상승, 위험자산 급등 시작, 해외 집값 막 뛰고 있고 주식 암호화폐 신고가 상승 시작, 3년 급등, 이제 앞으로 3년간 뛴다 이 말이죠. 2019년부터 21년 그때 폭등장을 재현할 것이다. 금리 인하가 됐고 화폐 하락이고 공급 부족이고 분양 상승. 현재로서는 가장 설득력은 높아요. 왜? 다른 나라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겠죠. 주로 서울하고 수도권 상급지, 지방의 핵심 지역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자, 지금 세금 폭탄이 쏟아지고 있는데 자, 어떻게 처리될까요? 서울 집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 정부의 강력한 대출 정책으로 열기가 가라앉은 모습입니다. 이대로라면 수도권과 지방까지 확산은 쉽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